어.. 이렇게 또 평일날.. 아.. 회사.. 오늘! 오늘 이야 오늘 빨간날이구나 부럽다 너네 빨간날도 있고 <laughs> 어, 그래도 빨간.. 예 네, 이렇게 쉬는 시간 없이 또 나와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고맙다 <laughs> 어. 어. 난 어제 새벽까지 콘서트 연습했어요. 이제 콘서트 연습을 하고 있는데, 콘서트 오는 사람, 못 오는 사람, 어. 어. 못 오는 사람, 아아